아 근데 나 이게 진짜 너무 웃기다고. 아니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놓고 가는 게 어딨어. 아,
안녕하세요, 늦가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이번에 다녀왔던 2023 KBP에 관한 영상인데요. 역시 올해도 굉장히 멋진 작품들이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작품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 그중 가장 큰 하나가 역시 레고는 사진보다 실물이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볼 예정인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수치스럽지? 아, 안녕 친구들, 나야. 오늘 뒤에 친구들 엄청 많이 있는데 오늘 KBP 왔거든? 어떤 창작가들이 있는지. 야 근데 너네 카메라 켜니까 왜 이렇게 다 조용하냐? <laughs> 엄청 놀릴 것처럼 하더만. 형이 메인이잖아, 형이 메인. 알았어 알았어.
일단 KBP에 오자마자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반겨줘서 너무나 좋긴 했는데 맨날 이렇게 혼자 찍다가 관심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부끄럽더라고요. 그래도 실제 친구처럼 반겨주는 친구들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튼 오늘 KBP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자. 나 지금 너무 떨려. 전체적인 이제 회장 분위기인데 핫하다 핫해. 내가 조금 늦게 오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엄청 많아. 얘들아, 지금 첫 번째부터 기가 막힌 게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 지금 이 어깨 부품 있잖아. 이거 그 다스베이더 헬멧이야. 와, 실화인가? 날개도 은색 부품으로 되어 있고 나름 관절도 다 움직이는 것 같아. 와, 이번에 홍주님이 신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 아 징그러워 징그러워. 디테일 변태야 이거는. 와 너무 예쁘다. 사무라이도 있는데 야 이거는 옛날에 보긴 했지만 난 저 망사 저것도 레고로 되어 있는 거 보고 좀 무서워.
홍주님은 바이오니클 부품을 사용해서 멋진 작품을 만드는 걸로 유명하신 분인데 사실 저도 홍주님의 작품은 사진으로 접할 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실제로 보니까 레고는 실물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사진으로만 볼 때는 양옆 어깨 부품이 다스베이더 헬멧인 줄 몰랐는데 실제로 봤을 때 눈에 보이더라고요. 크기도 생각보다 훨씬 컸어요.
와 이거 봐봐 얘들아. 깔라만시님 작품인데 지금 탱크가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어. 몇 개를 만든 거야? 아 저거 탱크 말고도 비행기도 다 레고네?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전 세계 모든 전차를 다 만들고 말겠다는 의지로 만들게 됐습니다.
네. 아, 그 정도예요?
네.
블랙 깔라만시님 같은 경우에는 늦가을 카페에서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을 보여주고 계셨는데 항상 개별 포스트만 접해왔었는데요. 실제로 본 것도 본 거지만 개별적으로 보던 작품들을 모아서 보니까 훨씬 더 웅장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얘들아 이거를 실제로 보게 될 줄은 또 몰랐다. 우리 카페에서 세인트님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카페 사진으로만 항상 작품을 올려주셨거든. 근데 실제로 보니까 레전드야. 아니 성도 성인데 지금 앞쪽에 펼쳐져 있는 드래곤 세트들이 소름이야 소름. 아니 스컬 드래곤이 3마리나 있어. 와 너무 멋있다.
그리고 레비아탄부터 또 황금 드래곤의 불 드래곤도 멋있다. 와. 그리고 또 보면 병사들이 하나하나 다 나누어져 있는데, 와, 어스 드래곤도 따로 만들어 주셨네. 나 이 드래곤도 처음 보는데? 그리고 마지막 신제품, 얘는 내가 사진으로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버로드 드래곤을 또 세인트님 스타일대로 만들어 주신 것 같아. 와, 얘도 진짜 멋있다. 얼굴, 와, 뿔 봐. 얘들아, 문어도, 와, 이거 너무 멋있다. 문어 다리 몇 개야? 문어가 아닌가? 여튼 사진으로만 보던 거를 실물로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네. 얘까지는 내가 사진으로 봤었는데, 와, 항상 느끼지만 레고는 실물이야. 형님, 진짜 무슨 생각으로 만드신 거죠?
아, 이거요? <laughs>
네, 전 답이 없다고 봐요. 이거 어떻게 갖고 왔어요?
이제 트럭에다가 다 싣고 저기 뒤에 보이는 박스들 보이죠?
네.
저 박스에다가 다 싣고 갖고 왔어요.
아예 대여를 하신 거예요, 트럭을?
예, 용달 트럭을 하나 불러와갖고 거기다가
와. 근데 더 웃긴 게 가지고 온 것도 가지고 온 건데 이거를 집에 둘 데가 있어요?
집에는 저렇게 박스에 넣어갖고 방 하나에다가 전부 다 쌓아놓죠.
네. 네. 와. 그리고 저 너무 놀랐던 게 얘는 완전 처음 봐가지고 이번에 만드신 거죠?
아, 맞아요. 이번에 처음 만든 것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보라색 용은 얘 창작하신 오버로드 드래곤 보고 아, 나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갖고 만든 거고, 옆에 있는 이제 빨간색도 히트웨이브 트랜스포밍 라바 드래곤 제품에서 나온 이제 머리를 이용해서 이제 머리만 만들고 나머지는 그 색감에 따라서 창작을 한 거예요.
네. 와, 너무 멋있다. 네. 오, 얘도 처음 봤어. 매년 들고 오실 때마다 스케일이 커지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 커질 <laughs> 생각이시죠?
일단 당분간은 이 정도 스케일로 만들 생각이고요.
네.
왜냐면 이거보다 더 크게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갖고.
저는 지금도 힘들어 보여요.
솔직히 세인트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너무너무 만나보고 싶은 창작가 분이셨는데 사실 제 설명이 따로 필요 없을 만큼 역대급 작품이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멋있었어요. 그리고 세인트님 같은 경우도 항상 카페에서 작품을 따로따로 접해왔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합쳐서 보니까 그 웅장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알과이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지금 신제품을 딱 보니까 미치리, 맞아. 이 칼을 또 기똥차게 표현해 주셨는데 오늘 새로운 작품들이 꽤 많네요?
제가 만들어 놓고 아예 업로드를 안 한 작품들도 있고 예전에 만들었는데 조금 수정해준 작품들도 있고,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 뭐예요?
저는 올해 만들었던 것 중에서는 조금 의외지만 저 이 작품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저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laughs>
제가 맨날 똑같은 사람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다른 캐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니까 반은 뱀인 친구도 있고 반은 거미인 친구도 있어가지고 만들어봤어요.
맞네, 여기 반은 뱀인 친구도 이렇게 있고 꼬리 달린 애도 있네.
네, 그쵸.
와, 꼬리 귀엽다.
하이님 같은 경우도 이번에 실제로는 처음 뵀는데 마치 왕래를 이어왔던 사람처럼 너무 친구처럼 대해주셔서 감사했고, 하이님 같은 경우에는 앞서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굉장히 멋진 작품들이 많은데 사진으로 접했던 작품 이외에도 새로운 작품을 전시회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얘들아, 여기 보니까 이제 호랑이 올림픽 주제로 된 작품들도 모여있는데, 형님 이거 되게 인상 깊은 게 여러 창작가들이 한 가지 주제에 맞게 작품을 만들어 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들게 되신 건지.
제가 그 서울올림픽 주제로 작품을 만들고 싶었는데 저 혼자 하기에는 너무 이게 할 수 있는 게 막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작가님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왜 하필 올림픽이었죠?
작년에 제가 만들었던 게 코리아나 그룹이 불렀던 게 대전 엑스포 노래 불렀었거든요. 1988년 노래도 불러가지고 올림픽도 자연스럽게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창작가들과의 콜라보 작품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저도 언젠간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다른 창작가들과 협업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망구야, 딥스트라이커를 또 이번에 만들었다고.
네.
뭐가 가장 힘들었어?
그냥 전체적으로 다 힘들었어.
왜?
무게중심 맞추는 것도 까다롭고 디테일 살리는 것도 되게 힘들었고.
나도 지금 딥스트라이커 다시 만들려고 준비 중인데 이제 먼저 만들어본 사람으로서 조언.
안 벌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 일을 벌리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워요.
아, 나 이미 벌려가지고 <laughs> 큰일이다.
아.
망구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카페에 제작 과정이 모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실물이 상당히 기대됐던 작품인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역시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멋있었습니다. 이게 그냥 집에 있는 부품들로 만든 게 아니고 스튜디오로 프로그램 디자인을 먼저 한 후에 만든 작품이라 그런지 생각보다는 완성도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딥스트라이커를 준비 중이긴 한데 망구님의 작품을 보고 뭔가 끓어오르는 느낌이 또 들었습니다.
조영훈 씨, 와, 또 이상한 거 하나 만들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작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얘네 두 개는 이제 안 보셨을 거고, 얘는 <laughs> 너무 지겹게 봤어.
네, 관심 없어요 이제 두 개는. <laughs> 너무 많이 봤어. 오케이.
얘는 이제 이번에 만든 신작 아수라, 불교 신화에 나오는 신분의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들어 봤고, 아수라 하면 생각나는 팔 6개, 뭐 안면 3개 이런 거는 다 고증을 따라서 만들어 봤고, 거기서 추가로 그냥 제 스타일대로 막 커스텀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와, 와, 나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저 발 자세히 보면 저 쪼리도, 와, 저 흰색 저거 레고인가요?
남학신
네.
이거 고무줄 부품 2개 저렇게 엮어가지고 이거 한다고 고무줄 몇 개 끊어 먹었지?
네. 네.
6개인가? 그렇게 끊어 먹었던 것 같아요.
와, 칼.
이거 딱 모양 딱딱 이렇게 내려고 노력 많이 했어.
네. 노력했다 이거죠? 와. 야, 이거 뒤에도 장난이 아니네. 와, 등발 봐봐.
약간 요 깃털이라던가 그런 거는 다른 일러스트 같은 자료에는 참고할 만한 게 없어서 그냥 뇌피셜로 <laughs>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laughs> 아이, 만든 애가 그렇다는데.
원래 레고가 그런 거야. 만든 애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야, 그리고 난 제일 너무 좋았던 게 베이스가, 솔직히 베이스가 있어서 조금 더 멋스러운 것 같아.
이번에 그 스튜디오 처음 써봐가지고 만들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맞아. 아, 근데 구름이 레전드다.
구름은 이제 요거 다 만들고 나서 뭔가 허전하길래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번에 되게 잘 만들어져가지고 열심히 했어.
와.
<laughs> 한 달간 빡세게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열심히 했다 이건. 아, 아, 근데 진짜 딱 이 사이즈로 시리즈 이렇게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지스님 같은 경우는 사실 사진으로도 그 웅장함이 엄청나게 잘 표현이 됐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솔직히 소름이었어요. 그냥 그 작품 자체도 너무 멋있었는데 옆에 지스님의 이전 작품들과 같이 봤을 때 그 케미가 엄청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훔쳐올 뻔했어요.
형님 또 이상한 걸 만드셨던데. <laughs> 네, 무슨 생각으로 이런 걸 만드신 거죠?
아, 이상해요?
와,
뭐 우리는 항상 우리가 혹시 여기에 없더라도 관람객들이 테크닉을 오롯이 알 수 있고 우리가 만든 걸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무인으로 구동할 수 있는 로봇팔을 만들었어요.
마인드스톰으로 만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마인드스톰 같은 복잡한 거 안 쓰고요. 되게 단순한 기계식 공압이에요.
이거 그냥 테크닉으로 만든 GBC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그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GBC랑.
와, 네.
대신에 흔히 GBC는 공 사이즈가 되게 작거든요.
네.
가볍고. 근데 저희는 보시다시피 골프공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거 실제 골프공이에요?
네, 실제 골프공이에요.
와, 꽤 무겁잖아요.
굉장히 무겁죠. 여기 하나 한번 들어보세요, 무게.
와, 와, 진짜 무거운데요?
실제 골프공이에요. 실제 골프공. 이 압이 세요, 이렇게. 한번 예, 해보세요.
아, 여기 한번.
네, 세죠, 세죠.
오, 오, 근데 웃긴 게 내 손이 딸려가요.
예.
오, 꽤 세다 진짜. 우와.
이번 전시회에서도 다산팀이 굉장히 멋진 작품을 선보여 주셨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전에 자주 선보여 주셨던 자동차 관련 느낌이 아닌 완전 새로운 GBC 작품을 만들어 주신 걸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게다가 완전 자동이라는 거. 언젠가는 실제로 걸을 수 있는 로봇도 나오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아니 지금 차도 기똥차게 멋있기는 한데 수아님, 전 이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왜요?
버튼을 누르면 우와, 야 근데 진짜 되네 이게.
눌러보세요. 근데 이거 제일 약한 모드야.
네, 우와. 근데 움직여져. 우와, 뭐야?
이게 제일 풀 파워 모드.
와, 근데 이거 진짜 시원한데? 다른 데 가기가 싫은데? 와.
바람 진짜 진짜 세게 나와.
아, 근데 와, 방향이 움직이는 게 소름이다.
위, 아래, 좌우까지 네 방향 모두 돌아가게 만들었어요.
와. 아니 지금 보니까 자동차도 신제품 보여줘요. 신작품.
네, 올해 신제품이에요.
이거.
이게 원작이고 이제 이건 도색 버전, 색깔 버전을 만들고 요거는 차체.
네. 이거 이번에 만든 거잖아요, 카본.
네, 다 직접 수제로 다 붙여가지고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시트지를 수제로 붙인 거예요?
네, 시티지 잘라서 저 재단해가지고 붙였어요.
와. 야, 근데 진짜 멋있다. 자동차에 미친 남자.
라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다른 단어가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JMT님 같은 경우도 일단 사진으로 굉장히 다양한 작품을 접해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봐서 너무 좋았고, 특히 선풍기는 전시장이 쾌적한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시원해서 다른 곳을 가기가 싫었습니다.
와, 얘들아, 여기는 이제 바이오니클로 작품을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 야, 저기 위에 보니까 아니 말에 타고 있는 거네. 와, 이거 멋있다. 여기에는 노란색 전차도 있어. 와, 이게 화면으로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내 손이 이만하거든? 와, 얘들아, 이거 움직인대. 와, 뭐야 이거. 와, 무선으로 움직여. 와, 뭐야.
개인적으로 마솔로지님 작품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이 아니었나 싶네요. 전차가 크기도 굉장히 크고 가동이 된다는 점이 압도적이었어요.
아, 근데 나 이게 진짜 너무 웃기다고. <laughs> 아니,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놓고 가는 게 어딨어. 아.
지금 보시는 작품이 알파님의 징게타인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늦가을 카페에서 제작 과정을 하나하나 접해오고 있었던 작품이었거든요. 그냥 사진으로만 봐도 이렇게나 멋진 작품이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가장 기대되던 작품 중 하나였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다음 전시회에서는 더 완벽한 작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형님 또 엄청난 걸 만들어 놓으셨네요. 이거 엘사 그거 아니에요?
이번에 좀, 네, 맞습니다.
겨울왕국?
도래정령으로 해서 만들었죠.
네. 와, 이런 거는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 형님?
예전에 만들어 놨다가 이번에 전시 처음으로 했는데 이게 만든 시간은 한 2주 정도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와, 지금 난 이게 제일 좋아. 요거 엘사가 바다 얼리면서 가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물의 정령하고 만나는 그 부분이죠.
와. 와, 뭐야. 말도 너무 예쁜데요? 와.
원래 말이 투명으로 돼 있어갖고 그 부분인데 레고사에서는 투명이 거의 나오지가 않아갖고 파란색으로 대처를 해서 조금 바다하고 어울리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니, 겨울왕국 엄청 좋아하셨나봐요.
네, 이게 겨울왕국 2를 개봉을 할 때 와이프랑 같이 가갖고 극장에서 딱 그 영화를 보고 나서 그냥 바로 그냥 그날 창작을 바로 시작을 했죠.
와, 형님, 이거 토토로.
네, 제가 창작을 거의 시작을 하면서 만들어져 갖고 지금 이름 알려지기 시작한 토토로 고양이 버스입니다.
뭐, 요런, 왜 하필 토토로를 만드셨어요, 형님?
저는 원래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하고 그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그런 걸 많이 만드는데 토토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고양이 버스에 저렇게 고양이 얼굴이 귀엽게 된 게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기 시작했죠.
얘들아, 지금 이번에 나왔던 옵티머스 프라이멀이랑 옵티머스 프라임이 있거든? 근데 이거 공병 아이씨님이라고 내가 옛날부터 한번 뵙고 싶었던 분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 앞에 나오셨어. 와, 나 진짜 너무 반가운데.
네, 반갑습니다. 네.
공병 아이씨님, 아니, 나 레고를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아, 레고를 시작한 거는 6살 때부터 시작을 했죠. 한 계기가 이제 사촌 형이 가지고 놀다가 옷을 물려주는 것처럼 이제 물려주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때 바이오니클을 처음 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또 되게 재밌는 게 변신이 되잖아요. 공병 아이씨 작품 같은 경우는 항상 변신에 이제 초점을 두고 만드시는데 그런 이유가 있나요?
처음에 이제 그 영화 이제 트랜스포머 1을 고2 때 혼자 한번 영화관에 가서 봤는데 한번 레고를 이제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하다가 안 돼가지고 완구를 한번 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완구가 생각보다 너무 크기가 작고 비싸서 한번 이제 레고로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였어요.
공병아이씨님은 제가 레고 창작을 시작할 때부터 이미 유명하셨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실제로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방금 소개한 작품 같은 경우는 저도 실제로 처음 보는 작품이었는데 저 작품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변신이 가능해요. 사진을 보시면 공병아이씨님의 엄청난 작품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멋진 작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보면 에어리얼 세트로 아주 뒤에 프라모델이랑 비교하라고 이렇게 갖다 놓으신 것 같아. 형디야.
안녕하세요.
이거 3개 만드는데 얼마나 걸린 거야?
1차 완성까지 기간은 각각 한 한 달에서 2달 정도 걸렸는데 그 수정을 지금까지 계속 쉴 새 없이 진행해와서 사실은 굳이 따지자면 막 1년 넘게 될 것 같아요. 세 개 다.
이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
일단 퀄리티로만 따지면 이게 가장 잘 나온 것 같아요.
나도 퀄리티는 얘가 와, 얘는 근데 진짜 역대급으로 잘 나왔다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일단 디자인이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좀 각지고 덩어리감 있고 심플한 느낌이 다 넣어진 것 같고 안에 기술적으로 좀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의 마지막 작품인 형디님의 작품까지 알아봤는데요. 형디님 같은 경우도 늦가을 카페에서 굉장히 멋진 작품을 자주 선보이시던 분인 만큼 실제로도 굉장히 멋진 작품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온라인에서 자주 만난 만큼 오프라인에서도 친구처럼 다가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튼 오늘은 코리아 브릭 파티 KBP에 다녀왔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소개한 작품들 외에도 멋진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미처 여기까지밖에 찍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쉬울 정도의 전시회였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처음 레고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제 주변에 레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내가 좋아하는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졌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너무 신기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선물이라고 여러 가지 준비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이거 받고 울 뻔했어요. <laughs> 여튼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전 더 멋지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